줄기세포로 병을 치료하는 세포치료제가 세계에서 처음으로 우리나라에서 시판됩니다. 심장병 치료제입니다. 곽상은 기자가 보도합니다.
에프씨비 파미셀사가 개발한 줄기세포 치료제 하티셀그램 에이엠아이입니다. 급성 심근경색 치료제인 이 제품은 모든 심사를 통과해 다음 달 초 식약청의 허가를 받게 됩니다. 줄기세포를 이용한 세포치료제로는 세계 최초로 공식 판매 허가를 받는 겁니다.
환자의 골수 혈액을 채취하여 약 삼, 사 주간에 걸쳐서 줄기세포를 대양 배양해서 그것을 다시 환자의 심장혈관에 주입해서 손상된 기능을 회복시키는 의약품이 되겠습니다.
임상시험 결과 치료제를 투여한 환자들이 기존 치료제만 쓴 환자보다 심장의 혈액 공급 기능이 사 퍼센트포인트 이상 향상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줄기세포라는 것은 다양한 조직의 세포로 분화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양한 조직에서 발생하는 그런 질환에 새로운 치료 기회를 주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식약청은 다만 임상 대상이 충분하지 않았고 시험 기간도 오 년 남짓이었던 점을 고려해 앞으로 추가 시험과 추적 관찰을 통해 부작용 발생 여부를 더 확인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세계 첫 줄기세포 치료제가 우리나라에서 시판됨에 따라 국내 줄기세포 연구가 더욱 탄력을 받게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에스비에스 곽상은입니다.